있습니다. 지난 국감에서 권익위의 대웅제약 고충민원 셀프 접수, 이거 내부적으로 감사하겠다, 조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좀 납득하기가 어려웠어요. 왜 셀프 접수를 했지? 이미 보시면 23년 10월 31일 날 산업통상자원부 이송 및 종결 처리 정상 절차로 끝난 게 1월 25일 날 셀프 접수를 해요. 권익위 직원이 권익위에다가. 왜 그랬지? 하고 다시 찾아봤더니 1월 11일 날 유철환 위원장 부임 이후에 1월 22일 날 고충처리국장께서 기업고충과 과장을 호출해서 위원장 관심민원이다. 대웅제약 민원 접수되면 면밀 검토해라. 이래서 셀프 접수가 된 거더라고요. 그 사이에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예. 자, 그런 다음에 2월 달에 권익위원회하고 대웅제약 법률대리인이 면담을 했는데 권익위 고충민원 결과 항소심에 사용하기 위해 고충민원 신청했다라고 대웅제약 법률대리인이 얘기를 해요. 이거 이해관계성 노출이기 때문에 부방법 43조 1항 7호에 따라서 각하 사유입니다. 근데 각하 안 해요. 5월 20일 날 김태규 부위원장한테 보고했더니 야, 조금 더 조사해 라고 얘기합니다. 24년 6월에서 7일 사이에 기업고충처리 과장이 고충처리 국장 양종삼 국장에게 세 차례 각하 의견 전달을 했더니 야, 소위원회 올려서 시정 공고를 좀 지시하지 라고 해서 이게 대웅제약에 유리한 방향으로 고충처리 하라고 지시를 한 것으로 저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또 문제가 발생을 해요. 기업고충처리 과장이 위원장님께도 보고를 했어요. 야, 상세히 좀 해봐. 재조사해. 조사 방향 압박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8월 달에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 타부서로 전보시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과장이 아니라 조사관이 위원장에게 보고를 해요. 그랬더니 위원장께서 율촌 인맥을 언급합니다. 율촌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이 사안을 잘 알고 있다. 실체 건드려야 된다. 산업부의 기술해지 요청으로 고충 처리해야 된다. 조사 방향을 또 틀어요. 또 계속 한 방향으로 가지고 있는 거죠. 모든 겁니다. 올해 2월 달에 고충민원으로 대웅제약 민원 어렵게 되자 다른 절차를 검토하라고 합니다. 제도 개선 병행해라. 또 방향을 또 틀어. 이거 각하를 못 시키게 하기, 각하 안 되게 하기 위해서 계속 방향을 틉니다. 이 과정에서 4차례 조사관이 변경됐고 3차례 과장이 보직을 변경하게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민생현안 제도 개선, 아까 제도 개선 쪽으로 가봐라 라고 했는데 이거 누가 한 거냐? 위원장 지시, 이거는 국민권익위에서 자료 받은 거예요. 고충민원 처리 잘 안 되니까 제도 개선 쪽으로 방향 틀라고 위원장이 지시했다. 이렇게 나와요.
이게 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각하됐던 이미 이송됐던 것을 셀프 접수한 것도 모자라서 실무 담당자가 계속해서 각하 의견을 내는데 방향을 계속 이쪽으로 가라 저쪽으로 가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국장님 여쭤볼게요. 유철환 위원장이 이미 산업부 이송으로 종결된 대웅제약 민원 고충 처리 방향으로 검토하라고 직접 지시한 사실 있어요, 없어요? 예, 아니요로만 말씀해 주세요. 자, 위증 증인선서 하신 분입니다. 지금 얘기해 보세요.
예, 위원장께서 지시하신 바 있습니다.
예, 지시하셨죠? 대웅제약 관련, 그럼 국장님께서 대웅제약 관련 민원이 곧 접수될 예정이라면서 위원장 관심 민원이니 면밀히 살펴보라 라는 말을 기업 고충 민원 과장에게 말씀하신 적 있으세요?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네. 실무자가 해당 민원을 각하 의견으로 보고했을 때 이를 시정 권고 의견 표명으로 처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으시죠?
그러진 않습니다.
그건 아니에요. 예. 유철환 위원장님.
예, 예.
대웅제약 고충민원이 권익위에 공식 접수되기 전에 해당 사안을 고충처리 국장에게 언급하거나 사전 지시한 사실 국장님은 있다고 하셨어요?
네.
위원장님 하신 적 있으신 거죠?
예, 예, 한 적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실무자들이 각하 의견 보고했음에도 위원장이 재검토 지시한 사실 있으시죠? 세 차례 네 차례 있다고 지금 다 확인했어요.
아, 그거는 예, 예, 검토 지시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빨리 말씀하세요.
예.
같습니다가 뭡니까?
아니, 제가 <laughs> 정확한 기억이 아니라서.
예. 자, 다음. 자, 율촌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이 사안 잘 알고 있다. 산업부의 실체를 건드려야 한다. 2024년 11월 25일 날 조사관이 보고했을 때 언급한 적 있으시죠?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율촌에 아는 사람 있으세요?
율촌에 아는 분은 많습니다. 예.